한 치수 아래의 바늘이 없어서 좀 아쉬웠었는데 고무단뜨기 지금 배송이 왔네요. 이제 고무단도 한 치수 작은 거 2개, 그러니까 3mm보다 작은 2.5mm 10개, 그리고 4.2mm보다 작은 3.5mm 10개를 구입했어요. 5개씩이 한 세트더라고요. 사실 왼손 설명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왼손 장갑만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왼손 장갑을 잃어버렸을 때 왼손만 뜰 때 혹시라도 기억이 안 나면 다시 볼 수 있게 하려고 일단은 저번 엄지손가락의 위치만 하면 다 대칭으로 하면 되니까 올리지 않으려다가 지금 올리려 합니다. 그러면 얘도 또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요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해서 이렇게 돌리니까 엄지손가락에 구멍을 냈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거기를 이렇게 그러니까 나중에 아니라 바로 이렇게 구멍 내고 여기서 7코를 다시 지워서 이렇게 올렸던 거고요. 그래서 7단을 뜨고 새끼손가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새끼손가락 마무리하고 나면 새끼손가락에서 그 다음 3개의 손가락까지의 계단이 여기 새끼손가락 요 구멍에서 여기까지 가는 거가 3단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3단을 뜨는데 그럼 또 코를 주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시작점이 어디냐면 여기서 시작점이니까 여기가 시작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끝났다고 보기에는 여기가 잡아줘야 되니까 여기서 5코를 잡고 이렇게 돌려서 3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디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는 이 가장자리인 검지, 엄지에 붙어있는 검지를 하면 됩니다. 여기도 세 코만 만든 거니까 세 코만 만들어야 되겠지만 일단 구멍이 생길 수 있으므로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코를 더 만들어 봅니다. 시작했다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엔 세 코 정확히 떴던 부위를 찾아서 9번을 해도 되고 옛날 어르신처럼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하나, 둘, 아, 참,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한 무늬, 두 무늬, 세 무늬 여기 해야 되겠네. 하나 빠져버렸나요? 살살 했더니 세 개, 네 개. 얘는 나중에 줄일 거지만 지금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도 구멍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뜹니다. 세 단을. 깜짝이야. 녹화가 중지됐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 겉코로만 계속 일단 세 단을 뜨고요. 그 다음에는 엄지하고 가깝게 있는 검지를 만듭니다. 새끼손가락보다 좀 더 그 간격이 긴 사람은 한 단이나 두 단을 더해서 그거하고 딱 맞는 그걸 하십시오. 남편하고 저는 바늘만 달랐지 바늘의 굵기만 똑같이 세 단만 하면 새끼손가락 아니 검지손가락 그게 다 됩니다. 새끼에서. 새끼손가락 이후에 다시 시작한 세 단을 할 때 아까 출발했던 곳인데 왔거든요. 이제 한 단인데 여기를 갖다가 얘는 늘린 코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이거는 뒤로 안 보이는 코여야 되니까 이쪽에서 얘가 안 보이게 이렇게 둘이 합쳐서 이렇게 하면은 결국 한 코, 두 코를 한 코로 만들었죠. 줄인 거고. 그다음에 얘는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얘도 두 코를 한 코로 바꿔야 되는데 요번에는 얘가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뜨고 얘를 엎으면 됩니다. 그러면 얘도 역시 두 코를 한 코로 만들었죠. 세 코. 원래 세 코 주어야 되는데 구멍이 뻥 뚫릴 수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실 30년 전엔 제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납니다.
이렇게 해서 세 단을 마저 뜨고요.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 만들 때 돌아오겠습니다. 여기 시작했던 데가 세 단을 다 떴으니까 이제 다시 시작하는 첫 단으로 이제는 뭐예요? 엄지에 있는 가까이 있는 검지를 만들어야죠. 검지를 만들러 갑시다. 검지 출발. 검지를 만들러 가기 위해선 오른쪽 손 했던 거 기억이 나시는지. 엄지랑 붙어 있는 손 그쪽에 검지는 6개 코, 6개의 코를 줬고요. 그러니까 6개가 됐죠? 그러면 이제 검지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바늘로 해서 검지를 만듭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엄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6개요. 기억해 주세요. 다섯, 6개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7개요. 이게 어떤 규칙이 있었던 게 아니고요. 제가 30년 전에 46개의 코를 손가락의 굵기에 맞게 분산해, 더 배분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섯, 일곱 그렇게 하고 구멍을 만들기 위해선 여기 코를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계속 이제 계속 돌려서 지금 검지는 22단, 저는 23단, 한 단 더 필요했어요. 손가락 껴보고선 해보세요. 이렇게 연결해서 이게 이제 첫 단이 시작되는 거죠. 이제 22단을 뜨세요. 검지손가락이 더 길면 24단도 될 수 있고 25단도 되겠죠. 네, 어쨌든 떠보시고 이것에 대해서 가감을 해서 내 손가락에 딱 맞는 걸 하세요. 껴보세요. 예. 처음 시작할 때 이쪽에서 시작했고 다시 지금 엄지와 새끼손가락 뜬 다음에 다시 또 떠야 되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서 세 단을 떴잖아요. 세 단을 뜨고 나서 이 검지 할 때도 이렇게 가서 여기 하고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시작은 이쪽부터라고 봐야 되니까 이 끝에 여기 요쪽 방향에 왔을 때 그 코 눌리기 전 요 전 단계 요 세 코 전에 여기서 끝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 자르고 해놓고 자르고 다시 바늘에 실을 껴서 이렇게 지금 또 이렇게 빼고 살살살 잡아당겨서 구멍을 없앱니다. 그리고 한 바퀴 더 돌려도 되고 조금만 더 돌려도 되지만 좀 저는 한 바퀴를 또 돌렸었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속으로 집어넣어서 그러니까 마감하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적당히 하면 너무 구멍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살살살 더 잡아당기고 그럼 거의 메꿔졌죠? 그리고 여기서 요 구멍을 다시 찾아서 전체로 다시 한 바퀴 돌아와도 되고 이렇게 하면 구멍이 없잖아요. 그렇게 하고 안 보이고 이렇게 더 해서 살짝 조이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까지 저 혼자만 하고 설명은 안 했던 것 같은데 얘를 이렇게 찔리면 나중에 찾을 때 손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요. 바늘 귀로 집어넣습니다. 요 실에 있는 위치 거기 나온 데서 바로 집어넣고요. 아, 잘 안 보이네. 실의 방향 거기에서 바로 집어넣어요. 그렇게 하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밀면 손가락 검지지. 검지. 뒤집어서 바늘 귀로 밀은 거를 이렇게 잡아당기면요, 이렇게 됐잖아요. 있으면 이렇게 속을 봐서 여기서 느슨한 정도 이렇게 딴 데 잡히지 않도록 잘해서 살짝살짝 요 모양에 맞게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잘 살살 해가지고 어느 정도에서 풀어지지 않겠다 싶으면 이제 잘 마감해서 잘라냅니다. 그리고 다시 뒤집으면 검지손가락 끝입니다. 됐죠? 이 검지손가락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